안녕하세요. 순수다입니다.
반갑습니다. 불파마 이범주입니다. 어, 오늘은 저희가 순수다님하고 불파마하고 순천에 있는 선암사를 유튜브 구독자님들에게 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보시고 구독 신청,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일요일 오후인데요. 지금 주차장이 만차가 돼서 이렇게, 예, 주차할 공간이 없을 정도로 많은 분들이 오셨네요.
오, 순수다님 힘들지 않으세요? 오.
오월 초에 왔는데 이정표에가 대각암이 많이 적혀 있더라고요. 그때 처음 올라와, 올라와 봤어요. 여기서 바라보는 풍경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 의천 대각국사가
예.
어, 말년에 어, 이쪽에서 공부를 하러 오셨어요.
아,
그래서 이제 여기 비로암 쪽에 원래 머무르셨는데 거기서 이제 이쪽에서 계셔서 그걸 기념을 하면 하기 위해서 이 대각암을 이렇게 짓게 된 거죠.
음. 예. 아,
그래서 여기 어, 오신 분들은 다 이게 차를 드실 수 있도록 예, 이렇게 해놨습니다.
아, 예.
그러니까.
대각암에서 이제 지금 저희가 어, 아, 예.
아산?
저희가 지금 하산하고 있습니다. 예. 아, 지금 여기 경사로가 잘 안 보이실 건데 아까 올라올 때 엄청 힘들더라고요. 예, 이 길이. 이제 내려가시면 이제 선암사가 나옵니다.